캐스팅맛 미쳤다. 도미가 튀어나옴. 이건 사야돼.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KastKing 낚싯대. 배스파이크 낚시를 위해 찾던 중에 발견한 이 제품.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훌륭해요. 1.80m부터 2.4m까지 다양한 길이가 있어 선택의 폭도 넓고 최대 강철 막대로 내구성도 good good. 낚시력도 30파운드로 충분하고 액션도 빠르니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과 마감이 깔끔해서 눈에도 좋고 가성비 최고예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계속해서 잘 샀다 싶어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PURELURE 샤프 여행용 소프트 루어. 낚시 장비 필요해서 찾는데 비싼 제품들만 있더라고요. 그러다 발견한 이 낚싯대. 10에서 14파운드까지 견딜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의 후지 구성 요소까지 들어가 있어서 품질 보장. 사용해보니 가벼운데도 강도가 뛰어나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디자인도 멋져서 캠핑 가는 길에 자랑하기 딱이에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 최고 초강추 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TEIGA EVELYN 낚싯대. 붉은 도미 낚시를 위해 찾다가 발견했는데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180cm에 14에서 20파운드의 낚시력이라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하기 딱 좋답니다. spiral guide로 가벼워서 손목 부담도 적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보기도 좋아요. 출조 때 쓸 생각에 벌써부터 신나네요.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가격 메리트가 충분하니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